이런 징후를 보이는 사람은 잘해주면 쉽게 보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친절하게 대해주는데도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을 만난 적 있으십니까? 사회에서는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납니다. 사는 게 편하려면 바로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대처하는 법을 알아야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식별하고 한 방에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은 잘해주면 쉽게 보는 사람 유형과 특징, 이들을 알아보는 법, 제압하는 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1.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열등하다고 여기는 사람. 평상시 자기만 옳다는 식이고 상대가 토다는 걸 불쾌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상대 행동을 모자란 행동으로 여기는 눈빛도 거슬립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열등하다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밑으로 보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은 잘해주면 동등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랫사람이 된 것으로 여깁니다. 처음엔 잘 모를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대를 대하는 언행에서 이런 마음이란 걸 느끼게 됩니다. 이들은 상대방에게 은근히 비하하는 말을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업적을 얕잡아 봅니다. 다른 사람의 공헌을 무시하는 일이 많습니다. 고상하고 친절하게 보이지만 이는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마음이 상당히 반영된 결과입니다. 처음에는 이런 모습에 호감을 느끼지만 자기가 모든 것에 우위에 있는 것처럼 지적하고 요청하지 않은 조언에 비호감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자기가 무례한 행동을 했어도 무례하다는 걸 잘 모른다는 겁니다. 지적과 조언은 상대가 잘 되라는 의미로 했으니 무례한 것이 아니고 상대가 무례하다고 반응하면 좋은 말을 받아들일 줄 모르는 사람, 성숙하지 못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원인을 살펴보면 무의식에 잠재된 불안감 때문에 또는 우월감을 느끼고 싶은 욕구 때문에 이렇게 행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과거 불만족이나 성취하지 못한 좌절이 원인 중 하나입니다. 상대가 실제 잘 나가서가 아니라 이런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의 언행을 내 자체에 대한 판단으로 받아들일 필요 없습니다. 이런 이해가 있으면 상대의 행동에 상처를 덜 받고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대로인데 상대를 끌어안고 이해하기만 하다 보면 나 자신의 정신적 고통만 쌓일 뿐입니다. 이럴 땐 필요한 조치를 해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물론 무례한 사람을 다루기 위해서는 자신감과 단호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정쩡하게 웃어주거나 저자세를 취할 필요 없습니다. 상대에게 잘 보이려거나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으면 자신감과 단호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대가 비웃거나 무례한 말에 옹졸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으려고 아무렇지 않은 척 하거나 괜찮다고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색해지고 또 놀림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솔직히 표현하는 것도 좋습니다. 기분 나쁜 걸 나쁘다고 하는 거니까요. 이때 책 참견은 빵으로 날려버려는 상대를 한방에 제압하는 좋은 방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한 걸 그냥 물어본다는 생각으로 직접 물어보는 것입니다. 궁금한 걸 물어본다고 생각하면 어색해지는 것을 줄이고 마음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그게 무슨 의미지? 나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하는 말이야? 처럼요. 여기서 멈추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웃자간 소리에 화를 내냐고 할지 모릅니다. 그 사람 웃자는데 내가 호응할 필요 없습니다. 상대 잘못을 내 잘못으로 할 필요 없습니다. 내 감정을 건드렸다는 걸 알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고 얼굴이 붉어지더라도 괜찮습니다. 이런 행동을 계속하다 보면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처음만 조금 어려울 뿐이죠. 2. 나르시시스트. 자기애적 특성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자만심이 높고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구합니다. 특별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다고 느낄 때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를 다루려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나 자신의 필요와 목표에 집중해야 그들의 연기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대립이나 논쟁에 가담하는 것을 피하고 침착하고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기분 나쁘면 만만한 상대에게 화풀이하는 사람. 다른 데서 당한 일로 엄한 사람에게 화풀이하는 사람을 본 적 있으십니까? 상사가 깨지고 와서 괜히 부하 직원에게 화를 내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열받은 사람을 건드리면 그 화가 자기에게 떨어지는 것처럼요. 그런데 이 정도는 보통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지 않는 것이 성숙한 사람이지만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유독 한 사람을 쪼아댑니다. 자판기에서 커피가 늦게 나와서 짜증이 나서 우울할 때 그 사람이 보이면 쪼아댑니다. 그냥 화날 때마다 생배처럼 다루는 것이죠. 피해 안 줘도 트집 잡고 지적하는 사람, 자기보다 약한 사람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 강한 사람에게 한없이 약하고 약한 사람에게 한없이 강한 사람. 이런 사람은 절대 자기에게 공격적인 사람에게는 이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척 봐도 아무 말 하지 않을 사람, 착한 사람, 자기가 힘으로 누를 만한 사람에게 이렇게 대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는 잘할수록 화풀이 대상에서 벗어나기 힘듭니다. 방법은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란 걸 보여주면 됩니다. 그대로 다 참아내지 말고 말을 하거나 화를 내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사 담당자에게 말하겠다고 엄포하는 등 세게 나갈수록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회사에 매여 있다는 인상을 주거나 절절매는 행동을 하면 더 쉽게 봅니다. 내 아픈 부분을 상대가 약점 잡아 휘두르지 않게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당당하고 자신만만하게 행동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철저히 자기 업무를 잘하고 자기 개발을 잘하는 것이 종국에는 상대를 완전히 제압하는 길입니다. 4. 잘해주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 상대의 도움을 고마워하기보다 응당해야 하는 걸로 합리화하는 사람. 선배가 후배를 돕거나 후배가 선배를 도울 때, 옆가게 사람이 도와줄 때, 월급 받았으니 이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나 돕는 건 자기가 편하려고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상대 도움을 폄하하고 삐뚤게 보는 사람도 잘해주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보통 잘해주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상대의 도움을 받을 권리로 여기는 자기 긍정에 찬 사람인데 이런 사람은 그 반대인 셈이죠. 잘해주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잘해주면 쉽게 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권리로 여기니 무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상대하려면 감정과 기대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바로 끊어낼 냉철함도 필요합니다. 5. 잘해줄수록 요구하는 수위가 높아지는 사람. 야금야금 다 먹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관대함을 이용하고 점점 더 많은 것을 달라고 합니다. 아첨하거나 불쌍하게 보이거나 칭찬하면서 자기 이익을 취하는 사람, 한마디로 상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런 원인은 상대를 쉽게 봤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건드리면 넘어오겠다는 확신이 있어서죠. 쉬운 상대로 봐 이용하려는 악의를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이럴 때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상황으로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칭찬이나 비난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절대 상대의 불쌍하게 들리는 말, 힘들다는 말을 판단에 개입시켜서는 안 됩니다. 객관적인 시각에서 나 자신과 상대의 상황, 행동을 판단해야 계속 빨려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6. 자기만 아는 사람.
자기만 아는 사람이란 무엇이든 자기가 먼저고 자기 아픈 것이 제일 아픈 거고 다른 사람에게는 신경 쓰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대한 공감이 부족합니다. 무엇이든 자기 것만 챙기고 남에 대해서는 무관심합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과 감정을 무시하거나 최소화합니다. 다른 사람이 도움 준 건 잊고 자기가 도움 준 것만 기억하며 내놓으라는 사람, 다른 사람 아픔은 무시하는 사람, 밥을 사줬는데 자기 커피만 시켜놓고 먹고 있는 사람, 도움은 받고 싶고 자기 돈은 아깝다는 것일까요? 줘도 불쾌하니 더 주지 말아야 하는데 계속 준다면 상대는 횡재라고만 생각할 뿐입니다. 도움 준 사람에게 고마운 것이 아니라 이런 기회 자체를 이익으로만 생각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열등하다고 여기는 사람, 나르시시스트, 기분 나쁘면 만만한 상대에게 화풀이하는 사람, 잘해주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 잘해줄수록 요구하는 수위가 높아지는 사람, 자기만 아는 사람. 지금까지 잘해주면 쉽게 보는 사람 유형과 특징, 이들을 알아보는 법, 제압하는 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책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